언니! 응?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 뭔데? 나 오늘 계약했잖아. 근데 미영이 기억나지?
어, 어, 알아.
걔가 이만해져서 온 거야. 살이 이십 킬로그램나 뺐대. 그리고 철수 기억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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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철수 걔 눈이 이만했잖아. 근데 걔가 쌍수를 했더라고. 앞트임, 뒤트임, 위트임, 밑트임 아주 그냥 눈을 시원하게 뻥 뚫어놨어. 어, 언니 내 말 듣고 있어? 어딜 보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입언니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입냄새인데요. 어떤 환자분이 저에게 양치질을 하는데도 입냄새가 느껴지는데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고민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실 입냄새의 원인은 너무 다양한데요. 대부분의 입냄새는 입 안에서 발생되지만 혹시라도 전신질환, 소화장애, 편도결석 등으로도 입냄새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 나는 입에서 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원인이 있을 때니 꼭 찾아보시고, 오늘 이 영상은 입안에서 발생되는 원인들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석입니다. 치석을 쉽게 풀어드리자면 입안의 음식물과 침, 세균들이 만나면 단단한 결정체가 형성이 되는데요. 이것을 치석이라고 부릅니다. 치석이 생기면 칫솔질로 제거가 되지 않고 또한 구취를 유발할 수 있는 충분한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치과에 가셔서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충치와 풍치입니다. 입안에서 계속 음식물이 저류가 되면 음식물이 부패가 되고 이것은 충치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치석이 계속 쌓이게 되면 잇몸이 녹아내리는 풍치의 원인이 됩니다. 풍치로 인해서 잇몸이 녹아내리고 피가 나고 고름이 난다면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꼭 풍치를 일으킬 수 있는 치석을 제거하고 음식물이 저류되지 않도록 식후에 바로 양치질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설태입니다. 여러분 양치질할 때 마지막에 혀 꼭 닦으시나요? 꼭 닦으셔야 합니다. 혀에는 무수한 돌기들이 많은데 거기에 음식물 찌꺼기가 쌓이게 되면 바로 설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설태 또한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꼭 혀를 닦으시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밖에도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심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요. 이 현상은 우리가 자는 동안 입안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더 활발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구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기상 후에 양치질을 하면 사라지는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또한 고단백 음식물 섭취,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커피, 마늘, 양파, 흡연 등 일상생활로 인해 입냄새를 유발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입냄새를 일으키는 입속 원인들에 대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속뿐만 아니라 다른 전신질환들 때문에 입냄새가 유발될 수 있는 경우도 많으니 우리 모두 원인을 꼭 찾아서 상쾌한 입안을 만들어 봅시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oming soon!